지난 주일 아침에는 한 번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여호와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나 보았습니다. 그리고 방금 제가 봉독한 이사야 30장 18절로 22절에 있는 말씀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또 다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한 번 택하여 부르신 자기 백성들이 어떤 잘못을 범했을지라도 넘어졌을지라도 결코 싫어하여 버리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잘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앞에 있는 1절로 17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으로 애굽과 동맹을 체결하고 하나님을 멀리했던 유다 백성들을 향한 책망과 함께 그들에게 임할 심판을 경고한 말씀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전혀 다른 분위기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범죄하여 하나님의 징계함으로 그들을 이방의 포로로 끌려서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그들이 스스로 뉘우치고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은혜를 베푸시고 용서하시고 또 기도하면 응답하시기 위해서 일어나 기다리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범죄할 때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징계의 채찍을 드신다는 것입니다. 잘못했는데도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은 그 사랑이 아니잖아요. 우리 부모도 자식이 잘못하면은 징계합니다. 야단을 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죄악에 빠지면은 그 공의를 따라서 징계를 하십니다. 그러나 그 진노 중에라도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은 돌아오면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마음을 활짝 열고 기다리고 계신다. 그렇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혹 범죄에서 넘어지고 매를 맞을 때 하나님의 공의의 행위를 인하여 낙심하지 말고 우리를 향하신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이 열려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에 근거한 징계 중에도 낭망하지 아니하고 징계를 통해 더 좋게 하시려는 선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가르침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비록 불신앙의 죄에 빠진 당신의 백성들을 징계하시지만 그러나 결코 싫어버리지 않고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하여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일어나 기다리시는 우리 하나님의 변함없는 한결같은 크고 놀라운 사랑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8절 전반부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기다리시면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시며 긍휼히 여기시기 위해서 일어나 기다리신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께서 기다리신다 하는 것은 하나님을 배반하고도 하나님의 징계를 거부하고 그것을 자신들의 방법으로 피하려고 한 유다 사람들이 그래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당신을 배반하고 떠나간 패역한 자식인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애틋한 사랑과 그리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특히 당신을 배반한 패역한 유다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긍휼을 예비해 놓고 기다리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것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은 길고 넓고 높고 깊어서 우리의 이성으로는 측량할 수 없는 크신 사랑을 지니신 분이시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 이런 하나님의 사랑은 유다 사람들을 향한 사랑만이 아닙니다. 이는 모든 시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오늘날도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은혜를 받았으면서도 너무 쉽게 은혜를 잊어버려요. 그리고 불순종합니다. 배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크신 자비와 사랑을 잘 설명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표적인 비유가 있습니다. 바로 누가복음 15장 11절 32절에 기록된 탕자의 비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에 소개된 말씀을 보면은 어떤 한 지역에 많은 하인들을 거느리고 있는 큰 부자가 있었습니다. 오늘 말하면은 재벌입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이 두 아들 가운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아버지께서 돌아가시면은 내게 돌아올 분깃을 미리 상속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버지에 대한 큰 불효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니, 죽어야 상속받을 재산을 미리 달라는 것은 속된 말로 아버지 빨리 죽으라는 것과 다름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는 아들이 원하는 대로 그에게 돌아갈 분기 재산 절반을 떼어서 그에게 줍니다. 왜 아버지가 돌아가면 물려줄 유산을 미리 주는가 하면은 이 자식은 아마 못된 자식이에요. 아무리 집에 붙들어 놔봤자 그 마음이 변화되지 않을 것이니까 네가 나가서 네 마음대로 살아봐라. 반드시 너는 고생을 해봐야 정신을 차릴 것이다. 많은 재산을 잃어버릴지라도 자식이 고생 가운데 깨닫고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 사랑에서 재산을 절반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예상했던 대로 아버지를 떠난 그 둘째 아들은 먼 나라를 가서 허랑방탕하게 그 모든 재산을 탕진해버렸습니다. 그야말로 거지 신사가 되었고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려 하지만 그나마 넉넉하지 못해서 굶어 죽을 그런 형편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여기 아버지를 떠나 멸망당할 이 작은 아들의 모습은 바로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섬기기를 거부하고 자기 마음대로 자신의 왕국을 건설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버린 모든 죄악된 우리 인생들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굶주림에 견디지 못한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풍성한 그 삶을 생각합니다. 우리 아버지는 부자고 우리 아버지 집에는 하인들도 많은데 그들도 배불리 잘 먹고 편안해 사는데 내가 왜 이 꼴이 됐는가? 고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아버지를 떠난 것이 잘못이었다는 걸 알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 인생이 내가 아니, 주인이 내가 아니라 아버지가 주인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그래서 그는 그 죄악된 자리에 일어나서 돌이켜 아버지 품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둘째 아들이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가 집에 도착하기 전에 아버지는 대문 밖에 서서 매일같이 한결같이 대문 밖에서 둘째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요? 반드시 망할 것이다. 반드시 돌아올 것을 아셨기 때문에 문 열어놓고 매일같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저 멀리서 한 사람이 걸어오는데 얼굴은 보이지 않는데 실루엣만 봐도 아, 우리 아들이 돌아오는구나. 아버지는 알게 됩니다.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달려가죠. 이놈아 돌아왔구나 하면서 얼싸안고 입을 맞추고 집에 데려가서 그 냄새나는 더러운 옷을 다 벗기고 목욕을 시킵니다. 그리고 새로운 의복을 갈아입힙니다. 깨끗한 신발을 신깁니다. 그리고 아들의 권세를 상징하는 가락지를 손에 끼워줍니다. 이제 아들의 신분이 회복이 된 거예요. 또 그를 위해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성대하게 잔치를 베풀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로 자신들이 범한 죄를 인하여 하나님의 징계로 나라가 망하고 이방의 포로로 깔린 유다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이 탕자의 아버지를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이 비록 하나님을 반역하고 죄를 범했지만, 그래서 채찍을 때리셨지만, 그러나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그들에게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주시려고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일어나서 기다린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사랑입니까? 이 18절과 병행 구절인 호세아 6장 1절 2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호세아도 이사야와 동일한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인데, 그때 호세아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할 것을 예언하면서 그들이 돌아오면 회복시켜 줄 것이라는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삼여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신다. 그랬습니다. 비록 그들이 범죄했지만, 하나님을 배반했지만, 그래서 채찍을 때려서 이방의 포로 끌려가게 했지만, 그러나 여전히 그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픈 자를 상처를 삼해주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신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본문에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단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흉악한 강도라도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천국의 천사들과 함께 기뻐하시면서 용서하시고 사랑의 옷을 갈아입히시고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근데 18절에 보면 앞에서는 일어나 하나님 기다리신다 그러는데 18절 후반부에 보면 그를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전반부에 일어나 기다리신다 하는 이 말은 여기 후반부에 가니까 인간의 기다림으로 바뀌었단 말이죠. 그럼 이것이 어떤 차이가 있는가? 하나님의 기다림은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나타내고, 여기 인간이 기다리는 자가 복이 있다는 이 말은 죄인이 구원의 은혜를 사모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고 기다리고 계시지만 우리 죄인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개하고 돌아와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을 기다린 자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사야가 이처럼 하나님께 회개하는 복이 있다고 하는 말하는 이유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가리킵니까? 그것은 하나님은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멸시치 않으시기 때문에, 즉 탕자처럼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용서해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기다리시기 때문에 회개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나 여러분이 연약하기 때문에 실수합니다. 넘어집니다. 아니, 날마다 죄짓고 살아가는 거예요. 아이고, 나는 죄 안 짓는다고요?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고 내 욕심을 따라 사는 거 다 죄악이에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것 다 우상숭배예요. 이렇게 날마다 죄를 범하고 있지만 그러나 탕자처럼 회개하고 돌아오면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넓은 품으로 품어주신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어서 19절을 보면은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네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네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네게 응답하시리라. 이 말은 시온에 거주한다, 예루살렘에 거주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나라가 망하고 거의 대부분 포로로 끌려갔는데 그래도 그 땅에 남은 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들도 지금 통곡하고 있지만 역시 그들도 회개하면은 그들이 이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고 내게 부르시면 내가 은혜 베풀 것이며 응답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혹시 하나님이 나를 버리고 멀리 떠나 계신 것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 가까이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하시기 위해서 귀를 기울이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왜 유다를 징계하십니까? 앗수르가 침략했을 때 유다 왕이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유다 애굽을 의지하기 위해서 사신들에게 많은 재물을 짐승에 실어서 애굽으로 사람을 보냅니다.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 나라를 의지했기 때문에 유다가 망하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앞에 있는 30장 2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다. 묻지도 않고 기도도 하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게 했기 때문에 유다가 망했다는 그런 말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부모도 자식이 뭘 달라 하면은 거절하지 못하잖아요. 하나님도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기 위해서 항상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가까이 오셔서 귀를 기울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이 떨어지기는 응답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왜 우리가 얻지 못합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편 81편 10절 12절에 보면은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기도하면 주신다 그랬는데 원치 않았다는 거예요. 아유, 하나님 안 주셔도 나 다 할 수 있어요. 원치 않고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내가 강요하지 않겠다. 네 마음대로 살아라 내버려 둔다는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은 기도하기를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탕자의 비유에서 큰아들이 있습니다. 큰아들은 아버지 집에서 아버지를 열심히 섬겨 봉사했습니다. 동생이 살아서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너무 기뻐서 살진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베푸는 것을 보고 이 큰아들이 화를 냅니다. 아버지께 말합니다. 아버지, 내가 수년 동안 아버지를 섬겼는데 아버지 재산을 다 창기와 함께 탕진해버린 저 당신의 아들, 자기와 상관없는 당신의 아들이 돌아왔을 때는 살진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베푸시면서 왜 나에게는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안 주십니까? 불평하잖아요. 그때 아버지가 뭐라 그랬죠? 네, 내 것이 다 네 것이잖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 네가 내게 구했다면 염소 새끼 아니라 송아지라 수없이 주었을 것이다. 누렸을 것이다. 그런데 너는 나에게 구하지 아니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기도할 때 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시는데 우리는 기도하지 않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말하기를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두 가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않기 때문이고, 구하여도 얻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니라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유다가 그렇게 해서 망했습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지 않고 이방 나라를 의지하고 그 나라에 온갖 뇌물을 갖다 바친 거예요. 얼마나 괘씸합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누리지 못하고 나라가 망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보면 18절 19절에 보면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은 그래도 너희가 전심으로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다시는 통곡하지 않을 것이다. 지금까지 너희들이 고생의 떡을 먹고 눈물의 물을 마셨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을 베풀 것이고 내게 기도하면 내가 응답하겠다. 그러니 어서 돌아오라, 돌아오라고 지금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51편 14절 15절에 보면은 감사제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환난 중에 내가 죄를 지어서 환난을 당할지라도 기도하면 건지겠다는 거예요. 이사야 55장 6절 7절에 보면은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우리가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것은 우리가 불순종이기 때문이에요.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고난을 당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해가 돌아오면 용서해 주시고 주여 나를 도우소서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 곁에 멀리 떠나 계시지 않았습니다. 항상 우리 곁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올 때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아니, 힘들 때만 아니라 다니엘처럼 형통할 때나 곤고할 때나 항상 쉬지 말고 깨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을 20절, 21절을 보면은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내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네 눈이 네 스승을 볼 것이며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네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유다 백성들이 끊임없이 반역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보내고 호세아를 보내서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너 그러면 망한다라고 그랬지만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이 그들을 멸망시킨 이후에 선지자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가장 견디기 힘든 고통이 뭔 줄 압니까? 말씀을 듣지 못하는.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600년 동안 이스라엘 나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지 않습니다. 말씀을 보내지 않습니다. 그때가 어떤 때냐? 영적 암흑기입니다. 아모스 8장 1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이 가장 무서운 징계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너희 회개하고 돌아오면 내가 너에게 다시 선지자를 보낼 것이다. 내 말을 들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바른 길로 인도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고생의 떡을 먹으며 눈물의 물을 마시지 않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세에 고통한 때가 이르면은 많은 거짓 선지자들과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교회를 핍박할 것입니다. 그때는 우리가 마음 놓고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합니다.
그들이 성경을 다 불태워버리고 말씀을 듣지도 읽지도 못합니다. 그런 암흑의 시기가 온단 말이에요. 그날이 이르기 전에 지금 평안할 때 여러분 말씀을 읽고 듣기를 부지런히 하시고 하나님 말씀 내 심령이 충만히 거하게 하여 성경이 없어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미리 말씀을 마음에 저축하시고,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린다는 거, 지금 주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다윗이 환난 중에 도망다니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 한 가지 소원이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주의 제단에 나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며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내가 간절히 바라는 소원입니다. 나폴레옹이 전쟁 중에 어느 주일날 전쟁터에 가까운 교회에 나가서 이 철모를 벗어놓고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근데 한 기자가 나폴레옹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각하께서 지금까지 살아오시는 가운데 가장 행복했던 때가 언제입니까? 어느 전쟁 치르는 어느 주일날 시골 교회에 나가서 철모를 벗어놓고 하나님의 예배 드리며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 그때가 가장 행복했다. 여러분 모르잖아요. 지금 여러분 지금 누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잖아요. 그 말씀을 듣는 것도 관심이 없는 거예요. 지금 말씀이 선포되는데도 참 하나님 교제하지 않고 딴 생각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 환난이 오면 어떡합니까? 하와처럼 말씀을 모르니까 넘어가는 거죠. 하나님께서 너희가 죄 가운데 심판받아서 내가 선지자를 보내서 너희에게 말씀 보내지 않았지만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내가 다시 선지자를 보낼 것이다. 내 말씀을 들을 것이다. 너희를 바른 길을 인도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21절에 보면은 진심으로 돌아오게 되면 어떤 일이 있는가? 또 너희가 저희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질 것이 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이제 전심을 회개하는 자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동안 섬겼던 우상을 다 버리는, 완전히 여호와의 신앙으로 회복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가장 행복한 게 뭔 줄 압니까? 부자 되는 거? 출세하는 거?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영적인 신앙이 회복이 되어서 늘 영적 교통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돈이 많으면 못합니까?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져 버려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자, 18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린 자마다 복이 있도다. 여러분, 다 힘들고 어려울 것입니다. 어떤 때는 앞이 캄캄하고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절대 낙심하지 마십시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귀에는 아무 소리 들리지 않지만 하나님은 여러분 곁에 서서 기다리십니다. 얘야, 나를 찾으라. 얘, 기도하라. 내가 너를 만나줄 것이다. 응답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힘들 때 우리에게 은혜 주시려고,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하시려고 항상 일어나서 우리 곁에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 낙심하지 말고 기도함으로 응답받고, 여러분 신앙이 항상 회복이 되어서 주님과 함께 교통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